안녕하세요. 차트 분석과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이지트레이더입니다. 비트코인이 어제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밤사이 글로벌 뉴스나 경제 이슈는 특별히 없었지만 지난주 나스닥의 하방 이탈 여파가 이어지면서 비트코인 역시 기술적 관점에서 변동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특히 어제 큰 하락 이후 나와준 반등이 진짜 추세 전환일지 혹은 단순한 dead cat bounce인지 판단하는 것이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지금 구간은 매수 타이밍을 정확히 잡기보다는 정해둔 자리에서 짧게 수익 챙기고 나오는 트레이딩 전략이 더욱 유리해 보입니다. 지금부터 비트코인 시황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사월 팔일 아홉 시 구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어제 비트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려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나스닥 상승 채널이 하방 이탈을 하니 우려했던 일이 하나둘씩 나타나는 듯 보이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장 흐름에서 매수 포지션은 줄 때 수익 챙겨 나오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길게 볼 흐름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요. 어제 이야기했던 이십오 년 삼월 저점을 다시 회복해준 모양새지만 찐반이라고 단정 짓기에는 아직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하락이 시작되기 전 고점과 하락이 끝나고 반등이 나와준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시켜보면 영 점 육일팔까지의 되돌림은 나와주었고, 현재 이 구간이 여기서 하락하면서도 dead cat bounce가 나왔을 때 저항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현재도 저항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뚫어주었을 때는 오늘 하루 흐름 상승 관점으로 보셔도 될 듯 하지만 그 전까지 매수 포지션은 되도록 원하는 자리까지 기다렸다가 반등 나와줄 때 짧게 먹고 나오는 플랜을 추천드립니다. 아래로 영 점 오, 영 점 삼팔이, 영 점 이삼육 각각 기술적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들인데, 마지막 영 점 이삼육 구간은 아래로 뚫렸을 경우에 일단 매수 포지션 잡는 것은 보수적으로 보는 것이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최소한 여기는 지켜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지켜주지 못할 경우에 다시 한 번 더 저점에 대한 retest를 하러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여기서 저점을 지켜주지 못하고 깨진다면 다시 추가적인 하락의 흐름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젯밤 열한 시에 큰 상승 흐름이 나와주면서 이전에 가장 지지를 많이 받았던 구간에 대한 retest가 있었습니다. 결국 꼬리를 달고 내렸지만 현재 다시 한 번 더 도전하러 올라가는 분위기죠. 지표를 보시면 알에스아이 지표는 오십, 맥디 지표는 기준점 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지표가 기준점 위에서 놀기 시작할 경우에는 가격이 빠르게 회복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지만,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찐반 다시 상승장이라고 외치기 위해서는 최소한, 최소한 팔십육 케이는 돌파해줘야만 한다고 브리핑 해드렸었습니다. 이 부분을 재차 강조드리는 이유는 혹시 잘못 이해하고 매매 진행하셨다가 손해보시는 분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시간 봉상으로 큰 흐름을 보면 현재 하락 채널 안에서 놀고 있는 부분은 유효합니다. 하락 채널 영 점 이오 부분에서 현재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었고, 채널 midline에 대한 가격 회복이 정확하게 나와준다면 파란색 저항 구간까지 한 번 더 도전하는 흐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며 경로 잡아드린 것처럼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결국 여기를 뚫어주면 최종적인 상승에 대한 목표값이 팔십육 케이인데 오늘 당장 나올 흐름은 아닌 듯하고 이 부분은 조금 길게 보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파란 저항 구간에 대한 돌파가 실패할 경우에는 다시 채널 영 점 이오 부분까지 한 번 더 내릴 거고 여기서 반등이 나올 텐데 채널 midline은 뚫지 못했을 때에는 채널 하방까지 하락 관점을 열어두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가격은 대략 칠십 케이에서 칠십 점 이 케이입니다. 다들 현재 매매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듯 합니다. 지금은 줄 때 짧게 챙겨 먹고 나와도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변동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욕심만 내지 않으신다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전해드린 비트코인 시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처럼 흔들리는 장에서는 조금만 더 신중하게 움직이셔도 훨씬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시장은 달라지니까 제가 대신 발빠르게 체크해서 쉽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시황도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이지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